안녕하세요. 무타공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TV 인사드립니다. 벽걸이TV는 다양한 장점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데요. 정돈된 분위기에서 쾌적한 환경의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장비나 전선이 함께 정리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안전한 공간을, 부모님께는 쾌적한 공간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벽걸이TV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TV를 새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미 스탠드로 놓고 사용하는 TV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리를 제거하고 호환되는 브라켓을 연결해서 벽걸이로 많이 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한 시공만으로 인테리어와 환경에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비용 대비 만족도가 아주 높으실 거예요. 함께 사용하고 있는 공유기와 셋톱박스 그리고 주변 장비는 TV 뒤쪽으로 숨기고 있는데요. 클립형 거치대를 이용해서 수납하고 선정리까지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닌텐도, 플레이스테이션, CD 플레이어 등 전자제품도 함께 시공이 가능하고요. 사운드바나 인공지능 스피커는 본체 주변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TV를 시공하면서 다양한 서비스로 LED 벽걸이 시계와 TV 뒷면에 간접 조명, 그리고 현관문에 있는 안전고리 말발굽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홈마스터에서 진행한 시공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내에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벽걸이TV 설치 관련 상담이나 예약을 원하신다면 홈마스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프로필에 있는 담당 기사님의 연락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친절하고 빠른 상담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